아, 이거 숨, 숨. 물 없어.
어머나. 같이? 아, 막 난립니다. 자, 도솔천에 가을이 깃들고 있습니다. 자, 이 다리를 건너면은 이렇게 선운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선운사 일주문 입구에서, 일주문이 아니고 사천왕상 앞에서 바라본 다리 풍경.
자, 선운사. 자, 도솔암 가는 길이죠. 여기가 도솔암 내원궁. 자, 이곳은 이렇게 비포장도로 사이로 이렇게 낙엽들이 떨어져 있어서 운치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차만 안 오면 돼요. 차만. 차가 오면 이, 이 먼지를 펄펄 풀리면서 가기 때문에 아, 불편합니다. 오늘은 평일이라 아직 차가 없습니다. 자, 등산을 왔습니다. 선운사가 잘 보이는 곳으로 올라오기 위해서 지금 등산을 왔고요. 와, 저 이빨같이 생긴 산, 개이빨산이라 그러나요? 이거 어, 볼만합니다. 자, 드디어 뭐 제법 좋은 전망이 나오는 곳에 왔습니다. 아, 멋지네. 저기가 차밭이고요. 알록달록 색깔이 이쁘네요. 자, 저기가 선운사 경내고요. 중간중간에 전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도솔제, 주상도 보이고 상가동, 음식단지, 펜션단지 다 보입니다.